학교에서 졸다가 일어났는데 모두 집에 갔는지 아무도 없었다. 나도 집에 가려고 서둘러 교실을 나왔는데 학교 출입문이 잠겨 있었고 이상한 부적이 붙어 있었다. 응?
너 때문에 팔척 귀신의 봉인이 풀렸어.
팔척 귀신이라니? 넌 누구야? 그때 복도 끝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빨리 도망쳐! 옆 교실 청소 도구함에 들어가서 숨어!
나는 생각할 겨를도 없이 그 말대로 청소도구함에 들어가서 숨었다.
팔척 귀신이 교실에 들어오면 절대로 소리를 내선 안 돼. 무엇을 보더라도.
이제 갔나? 휴. 다시 학교 출입문으로 가보았지만 여전히 열리지 않았다.
소용없어. 팔척 귀신을 다시 봉인해야 문이 열릴 거야.
근데 넌 누구야?
나는 서체리야. 너처럼 이 학교에 갇혀있어. 학교에서 나가려면 4층에 있는 4학년 4반 교실에 가서 잠겨있는 사물함을 열어야 해.
나는 체리의 말대로 4층을 가기 위해 일단 계단을 올라갔다. 헉! 팔척 귀신이다. 어떡하지?
빨리 숨어!
어느 쪽으로 도망가지? 나는 화장실 맨 끝칸으로 가서 숨었다. 화장실로 따라 들어온 팔척 귀신은 끝칸부터 한 칸씩 문을 열어보기 시작했다. 이제 곧 내가 있는 칸이었다. 어떡하지? 도와줘.
팔척 귀신이 갈 때까지는 절대로 눈을 뜨면 안 돼. 이제 눈을 감아.
다행히 들키지 않고 3층까지 왔다.
4층 사물함 열쇠가 3층 음악실 피아노에 있어.
그러나 음악실에는 열쇠가 보이지 않았고 피아노가 있었다. 피아노가 연주되고 있어. 이 악보는 뭐지?
피아노 소리를 자세히 듣고 악보의 가사랑 연결해봐.
나는 열쇠를 가지고 4층에 있는 4학년 4반에 왔다.
잘했어. 이제 사물함을 열고 그 안에 있는 유골함을 부수면 돼. 참, 절대로 유골함에 있는 이름을 봐선 안 돼.
유골함엔 서체리라는 이름이 쓰여 있었다.
들켰네?
빨리 부수라니까.
뭔가 이상하단 걸 눈치챈 나는 유골함을 부수지 않았다. 나는 학교에서 무사히 탈출했다. 유골함의 주인은 사실 체리였고 사물함 속에 봉인되어 있었는데 나를 이용해서 나오려던 것이었다. 팔척 귀신은 계속 나를 학교 밖으로 꺼내주려고 따라오던 것이었다. 학교의 악령은 바로 팔척 귀신이 아닌 체리였다.